마스크를 벗고 큰 페스티벌에서 신나게 놀고 싶습니다.
저는 해외여행 가서 축구 경기를 직관하고 싶습니다.
극장에서 친구들이랑 영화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거죠, 우선은. 제가 이게 그러니까 감안은 했지만 이 정도일 것이다라고는 예감을 안 했었거든요.
관객이 한 명 들거나 무인관이 들 정도로 굉장히 저희도 극장 운영에 많은 타격을 받았습니다.
진짜 심할 때는 한 명이 오시는 경우도 있었어요. 진짜 혼자 코로나가 너무 워낙 심해가지고.
운영에서 정지가 됐으니까 뭐 일단 수입적으로 많이 힘들었었고요. 아이들과 함께 같이 어울려서 운동하는 건데 아이들도 많이 보고 싶고 생활 자체도 못하고 갑갑한 게 제일 컸죠.
어쨌든 예술가 입장에서 저희가 공연을 한다는 게 단순히 그냥 어떤 먹고 사는 문제도 있지만 어떤 자기 표현의 활동인데 그런 횟수가 너무 줄어들다 보니 정체성 문제에서 어려움이 있었죠.
일단 입장 전에 발열 체크, 그다음에 QR 체크, 그다음에 안심콜 이런 내용들을 다 진행을 하고 있고요. 다시 상영관 입장하시기 전에 더블로 온도 체크를 다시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방역 패스 관련된 서류들 다 대조를 하고 이후에 이제 입장을 시키고요. 정기적으로 월 1회 이제 정기 소독을 하고 그다음에 영화 상영 전후에 그 환기랑 소독을 상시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뭐 출입 명부라든가 발열 체크를 같이 이제 진행을 하면서 입장을 해주시고 계세요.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손님분들이 잘 따라와 주시고 그리고 이제 잘 관람해 주시고 하시니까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이 있죠.
공연을 다시 하게 됐을 때 소감은 일단 매우 좋았습니다. 못하던 공연을 이제 다시 할 기회가 생기니까 정체성을 다시 찾는 기분도 들고 그리웠던 그 박수 소리에도 참 같이 감격하면서 청중들도 이거를 많이 그리워했고 기다렸었겠구나. 그거에 대한 또 이제 보답의 공연을 해드릴 수 있어서도 좋았고 또 그런 박수를 받아서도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좋은 시간들이었습니다.
코로나 충남 재난지원금 때는 저희가 문을 닫고 그 상황에서 힘든 상황이었고 저희가 다 방역수칙이랑 이런 게 지켜져야 되기 때문에 좀 힘든 상황에서 문을 닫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재난지원금이 나와서 여기 체육관의 월세 그리고 이제 저희 먹고 사는 생활비 이런 거에서 조금 더 많이 희망 같은 도움을 준 계기가 되었던 거죠.
시장 오는 사람들도 좀 많아지고 좀 활력이 좀 생겼다거나 눈에 보이진 않아도 좀 뭔가 많이 풀렸다 좀 그런 게 좀 있었어요. 좀.
지금 단계적 일상 회복이 되면서 손님들이 삼삼 모임도 좀 하시고 점심때나 좀 한가한 때 마당에 꽃도 있고 하니까 꽃 구경도 좀 오고 좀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좋아지더라고요.
많이 체감이 되죠. 어찌됐든 그때는 사람도 안 다니고 한 달에 한 세네 통에서 뭐 10통 정도 왔던 문의가 한 통도 안 오다가 이제 다시 단계가 좋아지면서 다시 또 이제 매달 되면 전화가 몇 통화가 들어올까, 상담이 얼마나 올까 하는 기대감 이런 것도 있고 점차 그 단계가 완화되면서 좋은 쪽으로 넘어가서 기운도 좋고 저도 힘이 나고 있습니다.
일단 코로나가 빨리 없어 <laughs> 완전히 이제 종결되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마스크도 벗고 공연이나 어떤 행사에도 마음껏 참여할 수 있고 여행도 다닐 수 있고 그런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좀 안전하게 건강하게 봄이 오듯이 좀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많은 자영업자들이 빨리 좀 활발하게 다시 장사를 할 수 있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전처럼 다 젖어서 가고 그걸 느끼고 행복했으면 좋겠고 또 다시 웃으면서 운동하고 싶습니다.